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 홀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 인터링크 네트워크라는 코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코인은 아직 상장되지 않은 모바일 채굴 기반 프로젝트로 최근 pioneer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이름이 낯설 수는 있지만 해외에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채굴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파이와 굉장히 유사하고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난 코인입니다. 오늘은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특징과 장기적인 목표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블록체인에서 발생하는 신뢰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가 되었습니다. 네트워크 참여자들이 믿을 수 있는 방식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한 사람당 한 개의 계정만 사용할 수 있게 설계가 되었는데요. 이를 위해 생체 인증 기술을 활용해 실제 유저만 참여할 수 있도록 보안성을 크게 강화하고 이로 인해 봇이나 다중 계정을 통해 시스템을 악용할 수 없도록 막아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미니앱 생태계인데요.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사용자가 별도의 앱을 설치할 필요 없이 지갑 안에서 바로 실행이 가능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를 통해 결제, 채팅, 간단한 금융 서비스 등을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어 사용자와 개발자 모두에게 이점이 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구조로는 두 가지 토큰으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아이티엘과 아이티엘지라는 토큰인데 아이티엘 토큰은 네트워크 안에서 결제나 수수료 지급 등 실질적인 거래와 활용에 주로 사용이 됩니다. 반면 아이티엘지 토큰은 네트워크 운영과 관련된 의사결정 과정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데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이티엘은 자산, 아이티엘지는 의사결정권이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토큰 총량이 백억 개로 이미 한정이 되어 있고 더 이상의 발행은 없을 예정인 소식이 가장 믿음직스러운 부분인데요. 이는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토큰의 희소성을 높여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한된 공급량은 프로젝트의 신뢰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로드맵도 매우 흥미로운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천만 명의 본인 인증 사용자를 확보하고 블록체인의 보안성과 기술적 신뢰를 강화해 제도권에서 인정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의 기준에 맞춰 얼굴인식 에이아이 기술을 업그레이드함으로써 글로벌 표준을 충족하겠다는 계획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인터링크의 운영 법인 또는 관련 기업을 상장할 계획을 발표했고, 주식시장의 상장이 바로 이루어지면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는 제도권 금융에 들어가는 혁신적인 케이스가 될 것이고 글로벌 투자자들에게는 큰 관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신뢰와 보안을 중심으로 한 혁신적인 블록체인 프로젝트이고 현실적인 비전과 로드맵 그리고 제한된 토큰 공급량까지 모든 요소가 장기적인 성장을 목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초기 채굴이 가능한 지금 참여를 통해 이후 더 큰 기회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인터링크네트워크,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해 주시면 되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좀 더 좋은 소식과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